제가 빈티지 샵에서 빈티지한 옷들이나 아이템을 좀 많이 구매를 해왔어요. 제가 총 여덟 개를 시켰는데요. 저는 바지가 왔네요. 폴로 랑 빈티지 가방 제가 하나 시켜가지고 또 가방, 이거는 아디다스 저지랑 칼하트 모자랑 이건 갭 모자. 가방이 하나 더 왔는데 이렇게 클 줄 몰랐다 진짜로. 왜 이렇게 커? 한번 옷을 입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아디다스 저지. 괜찮네. 약간 되게 벨벳 느낌이 나요. 밑에 바지가 좀 그렇긴 한데 괜찮네. 예쁘다. 되게 학교에서 약간 좀 쌀쌀할 때 위 교복에 하나 걸치기 좋은 것 같아요. 이 번쩍번쩍한 바지. 광택 나는? <laughs> 완전 광택 쫀. 안에 조절할 수 있는 끈도 있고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. 예뻐요. 중요한 건 이게, 이게 잘 안 보인다는 거. 예쁩니다. 이거를 왜 샀냐? 이런 디자인이 잘 없어. 그리고 이게 갭 브랜드거든요. 굉장히 이게 이 머리 들어가냐 이게? 너무 작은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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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시만. 이게 잘못 산 거 아니야? 안 들어갔는데 머리에? 이거 그냥 이렇게 꽉 눌러서 써야 하는 겁니까? 이거 전부 다 프리 사이즈 아니었어?
이게 사람 머리에 들어가 이게? 어? 이게 들어가냐고. 직원들아. <laughs> 와. 아니 적어도 네가 이렇게 머리에 쓸게 쓰게 태어날 거면 이렇게 나왔으면 안 됐지. 스티커 하나 주고 이거는 칼하트 모자예요. 이 되게 형광형광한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약간 좀 웃긴데? <laughs> 제가 이런 모자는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궁금해서 사봤는데요. 원래 이렇게 쓰는 건가요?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달까? 좀 약간 이거 모양이 좀 이상한데 이거? 이게 아니었구나. 약간 이렇게 태그 달고 이렇게 있는 거지. 음, 괜찮네. 하, 나 진짜 이거 머리에 들어간 사람 있겠냐고 이게. 이런 가방. 제가 크로스백이, 크로스백을 좀 잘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쪼매난 가방이 없어가지고 되게 빈티지하고 예쁘길래 사봤어요. 이거 예쁘다. 이거 되게 만족스럽네. 일단 이렇게 큰 가방이 올 거라는 건 저 진짜 상상을 못했거든요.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이 가방 자체는 예쁘다 되게. 만족스러워. 이런데 약간 비슷하죠? 빈, 이거는 제가 들고 다닐 건 아니고 빈티지한 테디베어 가방. 근데 이렇게 클 줄 몰랐다. 얘도 진짜로. 진짜 작을 줄 알았는데 완전 손 핸드백 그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완전 커요. 안에. 거의 보따리 가방 아님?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. 완전 귀엽네요. 그러면은 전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